이지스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올 거야. 응? 집 잘 지키고 있어. 아유, 우리 착한 이지스 봐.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에 뵙죠. 오늘은 유월 오일 수요일. 휴가 때 <laughs> 일일 일 동영상 하는 게 엄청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많이 쉬고 이제 다시 좀 뭐 좀 시작해 볼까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일상으로 돌아온 지 약 십 일 정도 됐습니다. 네, 아, 휴가 때만큼은 기운이 안 나요. 여기 구독자분 중에 캠핑 이런 데 돌아다녀 보면 어떠냐 이렇게 물어, 물어보셔서 어, 좋은 생각 같아요. 근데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예전에 했던 것처럼 일기 형식으로 그냥 오늘의 일과를 대충 보여드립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문 열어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Oui, il y en a qui le font aussi, mais je veux dire, après, si tu payes un mariage, machin et tout, ça coûte cher.
피곤한가 봐요. 커피 타임인데 양쪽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기 지금 갈매기랑 까치랑 싸우고 있어요. 보이나요? 까치가 이겨요, 갈매기를.
Là, il n'y a pas de, de carton d'invitation.
어. 아침 일 끝나고 이제 다 또 집에 들어갑니다. 우리 이지스 뭐하고 있나 봅시다. 우리 이지스 어디 있어, 우리 이지스. 이리 와. 우리 이지스 뭐야? 어, 이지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야지. 얼굴 보여줘야지. 음, 예, 예, 예. 얼굴 좀 보여줘. 그렇게 좋아, 이지스? 응? 비주 할 거야, 비주. 집에 왔으면 이제 맨 처음에는 이지스 산책 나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벤더 벌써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기 시작하죠? 이지스 이천십삼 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올해 벌써 열한 살이네요. 이십 년 이상도 사는 요크셔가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얘도 보면은 엄청 건강해요. 생기발랄하고. 아직도 애기여서 한 이십 년은 거뜬히 살 것 같아요. 아따 가자. 이지스 털은 옆집 할머니께서 어디 데리고 가서 깎아갖고 왔어요. 땅 이지스. 와, 유로 밀리옹 백삼십 밀리옹 유로면은 약 거의 이천억 됩니다. 일 등 당첨금. 자, 한번 그러면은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 없겠죠? 가자, 이지스. 자, 로또 샀는데 번호가 별로 안 좋아요. 와, 뭐야, 놀자고?
좋대요. 이것도 안 할 거면서 뭘. 이리 줘봐 그럼. 야, 안 던졌는데 벌써 가면 어떡해. 좋아 그래. 갖고 놀 거야? 그래. 갖고 놀아. 이지스 산책 갔다 와서는 이제 아침 간단하게 먹습니다. 시리얼에 빵에 잼에 사과 하나. 이지스도 아침 먹고. 이지스 맛있어? 이지스 또 일 갔다가 올게. 응? 조금 이따가 오후에는 같이 또 나가자. 응? 몸이 너무 불편하셔서 발 마사지하고 뭐 그냥 잠깐 돌봐주러 가는 거예요. 거동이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분 집으로 오는 거예요. 열쇠도 다 있고. 수영장 좀 안 좋게 아침에도 일하고 오후에도 또 일해야 돼요. 그래서 오후에 또 가봅니다. 아침에는 또 구름 엄청 많더니 이제 또 해가 엄청 뜨기 시작합니다. 오후 두 시 수영장 오후 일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지스 데리고 또 나가봅니다. 맑은 오후 이지스 데리고 갑니다. 지금 이지스 여기 좀 봐봐. 뒤에 좀. 물 먼저 마시고. 마셔 마셔 물. 딸기들 많이 익었나 봅시다. 많이 익었는데 누가 다 훔쳐 먹었죠? 아, 깻잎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부추. 아우, 여기 Montpellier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지금 산딸기가 이렇게 엄청 익었습니다. 이거는 깻잎 또 좀 솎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보세요. 야, 이파리가 이렇게 커. 따줘야 되겠네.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인데 너무 밝아요. 뭐 열 시 돼야 해지니까. 이지스 빨리 가. 피피 까까 해야지. 응? 이지스 잠퍼자고 있는 거 봐요.